미령아 안녕.
안녕.
어머 어머 진짜 이쁘게 입고 왔네.
싫으면 가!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미령이 생일 축하합니다. Hip hip hooray! Hip hip hooray! 미령 홈런 난 빼고 넌 미령. 어, 어때요?
아, 아 얘는 아니네.
먹어 어때요?
어, 야, 뭐야?
아 어때요가 아니고 아직 먹질 않았는데요.
아, 이건 먹는 게 아니야? 아, 이건 먹는 게 아니야?
한번 먹어보세요.
먹는 거야. 야, 이거,
어?
먹는 거야?
이거, 야, 이거도 먹는 거라고?
아니야.
아니야.
먹는 거야.
진짜 아니야. 미안한데 나
이 투명한 걸 어떻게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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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
야.
먹어?
비닐이 이렇게 뜯어줘? 야, 그거 너 껍질째 먹는 본탄함에 몰라?
아 근데 미안한데 이거 진짜 나 먹고 방금 토했잖아.
아니,
야, 이거 먹는 게 아닌 것 같은데?
아니라니까.
킨조 젤리가 원래 위에 쌓여 있는 거잖아, 바보들아.
아니 그런데 이게 아니라고.
근데 맞긴 한데, 이거는 왠지 먹으면 안 될 것 같아.
얘도 여기 뭐 있는데? 아니야, 이거 돼.
하얀색 뭐 있는데?
먹는 거야, 이거.
야 이거 먹어도 되는 거잖아.
아니, 아니, 애초에 킨조 젤리가 그래서 유명해진
미친 거 아니야?
그러니까
어때?
건데.
껍질째 먹는 나. 근데 이제 제가 이거 껍질 다 까버려가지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다시 비닐을 얹어서
네.
어이가 없네.
음!
이거 그냥 이째로 먹으라고?
응.
어때요?
무적에
맛 평가를 하라니까.
음
맛없어요?
식감이요.
네.
서걱서걱 하거든요.
네.
그 설탕 그치?
그 방부제 약간 그거 같아.
너 방부제 먹어봤어?
<laughs> 아니, 그 약간 식감이 그럴 것 같아. 그 뭔지 알아? 방부제인데.